호남고속도로를 지나다가 보면은 입암산에서 보이는 갓바위, 저것이 삿갓바위, 그래서 입암이죠. 입암산성이 보이는 곳, 저 멀리 보이는 곳이 고창의 방장산, 그리고 정읍, 신림, 선운산. 1894년에 동학농민혁명의 농민군들의 함성이 울려 퍼졌던 호남평야가 한눈에 보이는 곳, 저 바위가 바로 입암 삿갓바위입니다. 예전에는 저런 설치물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위험스럽게 90년대에 올랐었는데 지금은 저렇게 설치물이 많이 만들어져 가지고 위험하지 않게 올라갈 수 있게 되었네요. 90년대 중반에 올라오고 오랜만에 오른 입암산, 감회가 새롭습니다.